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매 사건은 서울북부지방법원에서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에 진행하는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일공팔구삼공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동일하이빌뉴시티아파트 사용승인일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해당층 이십 층, 공급면적 이백삼십일 점 삼사 제곱미터, 전용면적 백팔십구 점 영칠 제곱미터, 총세대수 사백사십 세대, 현관구조 계단식, 방수 네 개, 욕실수 세 개, 감정가 십오억 원, 입찰 최저가 십이억 원, 입찰보증금 이십 퍼센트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부동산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철저한 권리 분석과 물건 분석입니다. 권리 분석은 해당 부동산에 어떤 권리나 부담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작업으로, 이는 입찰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물건 분석은 부동산의 상태와 가치를 평가하는 과정입니다. 위치, 주변 시세, 개발 계획 등을 고려해 예상 입찰가를 산정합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단순히 가격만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각 경매 사건의 특성과 시장 흐름을 반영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전문적인 상담을 제공해 경매에 처음 도전하는 분들도 안전하게 입찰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경매는 기회가 많은 시장이지만 정확한 분석이 없다면 큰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건 상태를 꼼꼼히 분석하여 보다 안전하고 유리한 경매 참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성공적인 경매를 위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